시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에게 하신 영원한 약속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8절, 9절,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 그 언약이 감사와 찬양의 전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시편 103편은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이고, 시편 104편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의 감사도 이 두 가지를 바탕을 해야 돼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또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명을 여전히 창조하고 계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지금 8절, 9절, 10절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의 말씀에 대한 이 감사는 구원과 창조에 근거한 언약입니다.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삶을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창조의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 그 언약에 대한 감사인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아무것도 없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허락하실 그 땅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그것이 지금 오늘 시인의 감사와 찬양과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림의 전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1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영원한 언약, 즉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어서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나그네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여기서 사람의 수가 적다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한 움큼도 되지 않는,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딱 쥐었을 때 한 움큼도 되지 않을 만큼 미비하고 미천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보잘것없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을 때 뭐가 있었어요? 뭐 자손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거할 땅이 있었어요? 갈대 우르를 떠나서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와서 나그네의 삶을 시작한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어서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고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약속하셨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그 땅에 나그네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13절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니는 그런 신세. 아니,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면 좀 눈에 보이는 뭔가 징조라도 주시든지, 좀 뭔가 그 약속하신 말씀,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했으니까 한 평이라도 내가 정착해서 살 수 있는 데를 좀 주시지. 나그네로 살게 하시고 이 족속 저 족속 이 나라 저 나라 떠돌아다니게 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믿음을 요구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냥 믿는 거예요, 먼저. 어떤 여건이 되고 조건이 맞춰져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하신 약속의 말씀에 가장 먼저는 내가 이해가 안 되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 할지라도 아멘이 우선해야 하는 거죠. 아무것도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러한 신세, 영토도 없고 주권도 없는 그러한 신세로 살아가게 하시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또 그의 자손이 이렇게 나그네로 살고 이족속 저족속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니게 하시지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억압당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십니다. 14절. 그리고 그 택하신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을 억압하는 자들을 꾸짖으시기까지 하셔요. 우리 창세기 역사를 지금 머릿속에 쭉 한번 그려보십시오. 비록 아무것도 없고 어쩌면 미천하고 떠돌이 신세에 불과하지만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해요. 함부로 사람들이 무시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자녀들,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받아야 될 저들을 결코 하나님께서 무시당하게 하거나 멸시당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셔요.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살면서 다른 누구보다 좀 가난한 게 창피스럽습니까? 좀 남들보다 못 배운 게 창피스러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라는 그 영원한 상급이 이미 우리에게 약속되어져 있고, 우리가 지금 비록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고 어쩌면 남들보다 못 먹고 못 살아도 하나님은 결코 그런 자들을 수치스럽게 만들지 않아요. 내가 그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오히려 하나님을 부끄럽게 만드는 거지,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수치스럽게 만들지 않아요. 나그네로 살아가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요. 어디까지요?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살게 하실 때까지. 결코 그들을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십니다. 되려 그들을 억압하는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꾸짖으셔. 어떻게 꾸짖으십니까? 15절에 보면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왕들을 꾸짖으시죠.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 선지자와 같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결코 해를 당하지 아니하도록 이끄시는 거예요. 또 16절 아브라함의 삶에 기근이 들게 하사, 힘들고 어렵죠. 그러나 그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도 되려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하나님만이 방법인 것을 깨닫도록 그 땅의 왕들을 꾸짖으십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세상의 왕들도 그렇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런 방황, 나그네와 같은 삶을 통해서 그들에 대해 하신 약속의 말씀, 곧 가나안을 허락하시기 위한 준비를 신실하게 이뤄가십니다. 지금 딱 눈의 현상만 보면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은 고통이고 방황이고 정말 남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지만, 이조차도 하나님은 허락하신 그 땅에 들어가도록 하시기 위한 인도였고 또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생각을 지금 눈에 보이는 이 현상이나 또 어떤 세속적인 가치 기준으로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창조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좀, 그래 소위 말하자면 믿음의 눈을 열어서 좀 바라보자고요. 믿음의 눈을 열어서. 아니 지금 내가 좀 불편하고 가난하고 좀 힘들면 어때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약속되어져 있고 그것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으로 역사하고 계시는데 남들과 비교해서 좀 가난하면 어떻습니까? 출세 못하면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국에는 우리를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그 확신. 오늘 아브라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이뤄가시기 위해서 비록 나그네가 되기도 하지만 이 나라 저 나라 이 민족 저 민족에게 그냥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신세가 되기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한 그 과정이었다라고 이야기하셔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17절 이하에 보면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후손에게 약속하신 대로 주시기 위해 누구를 택하십니까? 요셉을 택하셔요. 아직까지 야곱의 후손들도 정착해서 살지 못해요. 형제들 간에도 뭐 사랑도 없는 것 같고 우애도 없는 것 같고 여전히 환경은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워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요셉을 택하셔요. 그런데 요셉을 택하셔서 그냥 뭐 어떤 훌륭한 장수처럼 요셉이 칼을 들어서 애굽을 정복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요셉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된 계기도 뭐예요? 종으로 팔렸도다. 그것도 형들에 의해서 가장 밑바닥까지. 하나님은 이미 약속해 놓으신 말씀이 있어요. 그럼 이 말씀을 듣고 아는 사람들은 기대를 하겠죠. 오늘 우리도 기대를 하잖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시겠다. 뭐 병도 고쳐주시고 출세도 해주시고. 하나님을 믿으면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러한 약속들을 우리가 알아요. 그러니까 그 약속을 알고 있는 우리들이 기대하는 바는 문제도 없고 갈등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종으로 팔려가지 아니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기를 기대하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 해놓고 아브라함과 후손들은 나그네가 되게 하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종으로 팔아버려요. 종으로 팔려갈 때 어느 눈곱만큼이라도 기대를 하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누가 기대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일들을 이루시는 방법의 하나로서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려서 가게 해요. 종으로 팔려간 것뿐입니까? 18절에 보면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어요.
그냥 편안하게 종으로 걸어서 팔려가는 것도 아니라 옴짝달싹 할 수 없을 가장 밑바닥에서 밑바닥으로 내려가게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죄인의 몸으로 결박되어. 그런데 결국 이렇게 한 것은 뭡니까? 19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그래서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했던 이야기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께 범죄하겠습니까? 철저하게 밑바닥에 밑바닥까지 내려갔지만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신뢰했던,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받고 단련받았던 요셉의 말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은 중요해요. 그런데 그 아는 것이 세상의 가치 판단 기준에 의해서 아는 것은 오히려 독입니다. 오히려 독이에요. 모르니만 못해요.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라고 하신 그 말씀들 듣고 그래요. 아는 것 좋아요. 그런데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방법이 참 다양하지만 대부분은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알잖아요. 대부분은 예레미야서 말씀처럼 우리 생각하고 다르더라고요. 대부분은 밑바닥까지 내려가게 하고 죽을 상황까지 놓이게 하고 정말 힘든 어려운 상황까지 내려가도록 그때 네가 나를 믿느냐 라고 하는 그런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님은 처음에 약속하신 가나안을, 처음에 복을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비로소 이루어가시는 것 같아요. 그 밑바닥까지 내려가서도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테스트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좀 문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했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그런 태도를 취해야죠. 결국에 오늘 말씀을 보면 사람의 수가 적어서 그 땅에 나그네일 수밖에 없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 그런데 요셉이라는 한 사람을 택해서 노예로 종으로 결박되어 팔리게 했지만 결국 그를 어떻게 합니까? 오늘 21절, 20절, 22절에 보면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요셉의 뜻이죠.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요셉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다.
그렇게 한 사람, 수가 적어서 나그네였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절망의 순간이었지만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가신 거죠. 결국 애굽에서 큰 민족으로 하나님이 성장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나안을 약속하셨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아무것도 없는 아브라함 그리고 노예로 팔려간 요셉을 들어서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한번 곰곰이 묵상해보고 적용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언약하심을 이루시기 위해 나그네가 되게 하신다. 우리의 삶이 나그네가 되기도 해요. 두 번째, 언약하심을 이루시기 위해 한 사람을 택하신다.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냥 한꺼번에 많은 사람 해가지고 하나님이 이루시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실 수도 있죠. 비록 한 사람, 그 한 사람도 정말 어쩌면 작고 보잘것없는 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은 언약하심을 이루셔요. 세 번째, 언약하심을 이루시기 위해 지금 단련시키신다. 지금 단련시키셔요. 지금. 지금. 그래서 우리가 <laughs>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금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그 연단과 단련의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훈련받지 않으면, 지금 연단받고 단련받지 않으면 안 되니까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한 가지 더 하면 언약하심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은 일하신다. 아멘입니까? 우리에게 하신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은 일하셔요. 우리가 막 하는 것 같지만 미안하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 언약을 이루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저와 여러분에게 각각 주신 말씀들이 있을 겁니다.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에 대해서 겸손히 낮아져서 감사하시고 오직 찬양으로 오늘 한 날도 승리하는 그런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